요시야 왕은 하나님께서 세워서 무너지는 그런 남쪽 유다 전체 이스라엘을 마지막으로 바로 세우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요시야는 약속된 왕입니다. 그래서 북쪽에서 우상숭배할 때 요시야를 통해서 이것을 정리할 것이라, 불태울 것이라 분명히 하나님 약속했고 요시야가 그것을 행했습니다. 요시야 때는 이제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 무너지고 남쪽과 자동적으로 통합되어져서 운행, 운영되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때 그것이 시작되었어요. 히스기야 때 북쪽 이스라엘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것이 시작되었습니다. 히스기야 때도 유월절을 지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또 그 이전보다도 어느, 어느 왕들보다도 요시야 때 더 온전히 준비해서 하나님께 유월절을 드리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사무엘 이후에 이보다 더 온전하게 크게 지낸 그런 유월절이 없었습니다. 요시야는 그렇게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유월절을 드려, 드렸습니다. 그랬을 때 그 백성이 다시 돌아오는 모습이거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리석게 가는 길을 그 백성들, 북쪽 이스라엘이 이미 무너졌고 남쪽 유다가 어리석게 가고 있는 것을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하는 그런 것을 하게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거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하고 다시 또 이제 무너지는, 그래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이런 일이 발생되어집니다. 북쪽, 어, 북쪽 앗수르가 또, 또 강성해져서 어, 이미 어, 북쪽 이스라엘을 무너뜨렸고 계속 어, 전체 세계를 어떤 주관하는 어떤 그런 힘을 가지고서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여기서 보면 애굽을 통해서 막아줍니다. 그래서 앗수르를 무너뜨리는 애굽, 그 애굽을 통해서 그런 역할을 행하, 행합니다. 근데 요시야가 그 전쟁에 참여해서 어떻게 합니까? 죽습니다. 이건 굉장히 안타까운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애굽 왕 느고도 뭐라느냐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해서 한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이제 유다 땅을 지내서 북쪽의 앗수르와 싸우러 갈 때 그쪽까지 올라가서 예, 요시야가 애굽 왕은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유다와 싸우려고 하지 않았는데 같이 막 붙어 싸우다가 결국은 요시야가 죽습니다. 죽은 것도 화살에 맞아서 죽습니다. 이것은 안타까운 그런 모습입니다. 누가 그렇게 또 죽었습니까? 화살에 맞아서 아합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막아주는 어떤 그런 모습이 있고 또 유다 왕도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화살에 맞아서. 이것은 뭐냐면 사람의 어리석은 모습으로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주신 그 말씀 또 그 은혜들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인해서 그냥 화살에 맞는 이런 모습으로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왕도 북쪽에 있는 그 모든 전체 나라의 우상을 섬기는 것을 다 정리하고 성결하게 하는 그런 큰 일을 감당했고, 또 유월절도 지켜서 온 백성이 다시 정결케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행했습니다. 그런 후에, 그런 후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 때 또 앗수르가 일어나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을 통해서 막는 그런 과정 속에서 요시야가 지나치게, 예, 그것이 하나님의 손길임에도 불구하고 그와 애굽 왕과 누구와 맞서서 싸우다가 죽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애굽, 어, 애굽 왕을 통해서 남쪽 유다를 돕는 거거든요. 근데 요시야가 그것을 온전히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돕는 손길이었어요. 그걸 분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기를 돕는 자와 싸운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방인들이 내 땅을 지나가서 예, 싸울 수 없다. 내 땅을 지나갈 수 없다. 그래서 나가서 싸우는 거예요. 분명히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하나님의 손길이었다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왜? 아, 이방인이 우리 땅에 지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맞아요. 어떻게 이방인이 우리 땅을 지나가서 막 전쟁을 하느냐? 네? 우리 땅에서. 그건 분명히 맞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상을 다 제거하고 유월절을 거룩하게 지키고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 있는, 바로 세워진 그 요시야 시대 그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은 전쟁도 하지 않고 남쪽 그 하나님의 백성 전쟁도 하지 않고 앗수르와 애굽이 싸워서 정리하게끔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도움의 손길이에요. 근데 그것을 요시야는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자기 의로 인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자기 의 때문에. 자기 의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구주 예수님, 메시아를 보내주셨어요. 그러나 그 백성이 왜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합니까? 죄를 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의 때문에. 자기들 하나님 잘 섬긴다는 거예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걸 날 수 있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을 어떻게 합니까? 대적합니다.
요시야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하려고 정직하게 행하려고 온 생애를 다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자기 마음이 높아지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 뒷부분에 가서는, 앞에서는 하나님 열심히 했지만 뒷부분에 가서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뭐 이렇게 했던 그런 부분이 잘 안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 전쟁에 그냥 죽는 그런 모습이 되어, 되어지고 만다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모습을 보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다. 예레미야는 선지자입니다. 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애가를 지어서 부르면서 그, 그 백성이 슬퍼했을까요? 요시야 왕이 잘했기 때문에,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러나 슬픈 것은 뭐냐면 안타까운 거거든요. 거기에 참여해서, 전쟁에서 참여해서 같이 싸우다가 죽어야 될 상황이 아닌데, 어떻게 보면 지나치게 자기 생각에 의해서 하다가 죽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요시야가 깨어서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나님 끊임없이 돌이키시고 용서하시고 그렇게 하신 분이세요. 그죠? 그냥 히스기야 왕 때 또 므낫세 왕이 우상을 막 그냥 만들어놓고 그렇게 해서 그 결과에 의해서 무너진다고 하나님 말씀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에게, 누구를 통해서 다시 기회를 줍니까? 요시야를 통해서 우상을 다 정리해버리고 유월절 지키고 그것은 다시 회복된 거거든요. 하나님께 회복시켜준 거예요. 그 기회를 준 겁니다. 멸망되지 않고 남쪽 유다가 멸망되지 않을 기회를 준 거예요. 그러나 요시야가 그 기회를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거기에 온전히 충성하지 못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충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시대 때거든요. 예레미야 시대 때. 그래서 예레미야 어떻게 했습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애가를 지우고 그렇게 슬픕니다. 그리고 바로 어떻게 보면 요시야 이후에는 또 그냥 확 무너집니다. 하나님께 마지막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잡지 못하고 인간적으로 행해서 결국 무너지는 그런 결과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 전에 이제 아, 요시야 아들은 또 애굽으로 끌려가고 막 이런 일이 발생되고 결국 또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그래서 나라가 무너집니다. 그러나 이제 역대하 삼십육 장에 보면 고레스를 통해서 또 돌아오게 합니다. 이렇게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가지 않게 못 안 하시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 하셨다는 거예요. 막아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리석게 행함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 하나님의 도움을 온전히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지 마. 굉장히 눈물로 막 그냥 왜 예레미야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눈물로 외치고 하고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이제 포로를 안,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는 항복하라 그렇게 하지 말랍니다.
그 전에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러면 포로로 끌려간다까지 말했습니다. 무너진다. 있는 계속 하니까 이제는 안 되겠다. 이제 결정 났어요. 포로로 끌려간다. 이제는 항복하라. 그렇게 말해서 그래도 말을 안 듣습니다. 그래서 비참하게 왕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죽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또 어떻게 합니까? 칠십 년 만에 또 예레미야에게 약속한 대로 칠십 년 만에 고레스의 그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러니까 돌아오게, 돌아오게 하고 와서 성전을 짓게 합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백성을 생각해서 기회를 주고 지켜주시고 다시 또 일으켜주시고 계속 끊임없이 합니다. 지금도 하시고 계십니다. 지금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적으로도 또 가정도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기회를 주시고 말씀하시고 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들은, 육에 속한 사람들은, 또 미혹에 빠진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있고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을 바로 보지 못하고 그 은혜를 받지 못하는 모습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안타깝다. 너무 안타까운 겁니다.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무너지지 않을 수 있게끔 하나님께 마지막 기회를 또 주었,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붙잡지 못하고 어리석게 행합니다. 분명히 요시야는 정직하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온전히 말씀을 분명히 율법을 보고 그렇게 하면서 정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른 그런 모습은 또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가 무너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너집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기회를 주는데 그 모든 진행 과정들이 하나님 중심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한다고 했어요. 그러나 그것이 누구 중심적으로? 사람 중심적으로 움직여졌다는 거예요. 요시야가 율법책을 발견했을 때 여선자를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법대로 하신다. 너희 잘못했기 때문에 다 무너진다. 그랬을 때 요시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철저하게 또 정결하게 하고 유월절까지 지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계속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의의 길로 가야 되는데 뒷부분에서는 어떻게 따라했습니까? 그런 부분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유다를 좀 지키고 도와주기 위해서 행하는 일을 그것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중심적으로 자꾸 흘러가다 보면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도 못 듣지만 하나님께 나를 도와주시는 것도 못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에 내가 마음이 높아지는 거죠. 네. 여러분, 이런 일을 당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 날마다 도와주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날마다 내가 죄를 짓지 않게끔 날마다 도와주십니다. 어떻게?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통해서, 또 감동을 통해서, 또 때로는 양심을 통해서 날마다 말씀하십니다. 그죠? 그죠? 그러면 하나님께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마음이 높아지고 내 욕심에 끌려가고 미혹되지 어떻게 됩니까? 그 도움을 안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대로 가서 때로는 죄를 짓기도 하고 미혹에 넘어지기도 하고 손해보기도 하고 이런 일이 너무나 많이 발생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안 도와주게 분명히 도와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안 도와주십니까? 나를 날마다 도와주십니다. 아들의 생명을 내어줘 죄값 치르시고 지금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성령을 보내셔 도와주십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시죠? 그죠? 안 도와주십니까? 날마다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신의 생각에 의해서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미혹에 빠지고 넘어지고 이런 일이 발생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건 개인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지금 이 남쪽 유다의 북쪽 이스라엘이 이미 무너진 상태에서 다시 통합된 상태에서 우상을 다 정결 치우고 깨끗하게 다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유월절도 거대하게 온전하게 지키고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 도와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못 받아들여서 안타깝게 무너져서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그냥 왕만 끌려가는 정도가 아니라 백성들이 거의 다 끌려가고 나머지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반 백성들 좀 남아서 땅을, 땅이 정리되어질까지 지키는 그것이 칠십 년 동안 시간이 걸렸다는 거예요. 돌아오기까지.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셔서 돌아오게 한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늘 깨어서 볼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는데 악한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그 도움을 받지 못하도록 우리를 어리석게 만들고 육에 속하게 만들고 욕심을 부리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도와주신 하나님 살아계시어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서 도와주는 그 아버지 은혜도 못 받게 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는 지금도 여전히 변함없고요. 지금도 베풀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깨어서 누리면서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릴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살피시고 날마다 도우시고 지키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깨어서 받고 그 은혜 안에서 평강의 삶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깨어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